한유라, 옷걸이, 옷방 다 펼쳐놓고 지금 또 계란 먹어? 계란이 먹고 싶었어?
응.
계속 계속 먹고 싶어?
나 오렌 노란자는 못 먹어.
노른자는 못 먹어?
응. 나는 노란자 먹을 수 있는데.
넌 한유라, 한별아, 넌 노른자 좋아해?
응.
응. 한유리 똥 몇 번 쌌어?
한 번, 다섯 번.
다섯 번 쌌어? 음. 별이는?
나, 음, 나, 나는 한 번.
응. 별 이모 봐봐. 한 번? 음.
언니, 쟤 뭐야? 아, 이쁘게.
근데 성한율, 성한별 이모 생각에
이모, 얘 봐. 너무 귀엽지?
잠깐만 이모 말하잖아.
이모, 얘 너무 귀엽지?
니들 응, 옷걸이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아파서 갔다 오면 엄마 화날 것 같은데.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치?
또 엄마 힘들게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언니가 이거 저거 다 꺼냈어.
아, 그러니까.
언니는
성한율,
꺼내고 싶어서 언니는 내가 꺼냈어.
성한율, 계란 먹고 빨리 치워라.
이거.
알았어? 엄마 오면 울어. 엄마 속상해서 울어.
이모, 근데 이모, 이모 집에서, 이모 집에서 엄마 눈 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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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들어가서 눈, 눈 닦았다고 울었어.
응, 응. 아, 그랬어? 아, 그러니까 엄마가 아프면 힘드니까 빨리 옷걸이 치우자.
이모야?
이모는 이래야 되는데 니들이 어지렀으니까 니들이 치워. 알았지? 알았지, 성한율? 대답해야지.
한이가 꺼냈으니까 한이가 당연히.
한율 알았어? 안 울고 치울 수 있다 했지.
내가 꺼냈으니까 이제 언니랑 같이 정리해.
네가 정리해. 같이 했어, 언니랑?
그래.
어, 그럼 같이 치워.
아닌데? 나는 여기 와서 응, 청소는 아닌데.
그래도 좀 같이 치워줄까? 알았지?
응, 한유리가 있으니까 한유리가 당연하지.
성한율, 너 분명히 울지 않고 다 치울 수 있다 했어. 알았지? 치워야 돼.
어, 엄마, 엄마 올 때.
엄마 지금, 아니, 엄마 오기 전에 치워야지. 그래, 엄마가 안 속상하지. 엄마 와서 하면, 엄마가 화내면서 치우라면은 엄마 속상하잖아. 맞지, 성한율? 그치?
치워. 냠냠냠냠냠. 한별이도 좀 도와줘. 아까 옷걸이 갖고 노는 거 이모 보긴 했어. 알았지?
옷걸이는 가, 갖고 놀긴 했는데 한유이가 자꾸 다 꺼냈어.
응. 그러니까 조금만 도와, 알았지? 알았지?
응.
성한별, 사랑해.
네. 네.
음.